매일 타는 버스인데 어, 오늘은 좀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 우리가 그냥 뭐 당연하게 이용하는 이 버스 시스템 뒤에 정말 복잡한 현실이 숨어 있더라고요. 민영제, 준공영제, 공영제. 이름만 들어 저는 딱 감이 잘 안 오는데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그 자료들을 아주 흥미롭게 봤습니다. 전국 현황부터 해서 서울, 세종, 또 화성, 울산 같은 어, 구체적인 도시들 사례, 전문가 분석까지 정말 다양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시스템들이 뭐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또 왜 어떤 도시는 이런 방식을 택했고 다른 도시는 저런 방식을 택했는지, 그래서 결국 당신 같은 이용자에게는 뭐가 달라지는 건지 이런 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복잡한 시스템들을 좀 속 시원하게 이해하고 아, 더 나은 대중교통을 위해서 어떤 고민이 더 필요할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버스 운영 방식은 크게 보면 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민영제, 준공영제, 그리고 공영제. 이걸 나누는 핵심 기준은 그 버스 노선을 계획하고 소유하고 운영하는 권한, 이걸 누가 갖느냐 하는 거죠.
아, 권한이 누구한테 있느냐?
그렇죠. 현재 한국은 대부분은 재정 지원 민영제예요. 그러니까 민간 회사가 운영을 하는데 지자체가 이제 재정 지원을 해주는 방식이죠. 이영수 사회공공연구원 연구위원은 이게 사실상 반영구적 면허와 노선의 사유화 상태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전체 버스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렇다고 분석했고요.
구십오 퍼센트요. 이야, 거의 전부네요. 근데 이천사 년에 서울을 시작으로 수입금 공동관리형 준공영제라는 걸 도입한 도시들도 꽤 있잖아요. 제가 뭐 서비스도 좋아지고 사고도 줄었다 이런 평가 아니었나요?
맞아요. 그 초기에는 서비스 질 개선이나 뭐 운수 종사자 처우 개선 같은 어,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네.
하지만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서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게 재정 부담이 엄청나게 늘어난 건데요. 이천십구 년까지 보면 지원금이 최대 칠 점 오 배나 늘어난 곳도 있습니다.
일곱 배 반이요? 와, 상상 이상인데요.
네. 이러다 보니까 버스 회사들이 뭐랄까 스스로 경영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좀 덜하게 된다 이런 비판이 나온 거죠. 예를 들면 표준 운송원가 계산 방식에 약간 허점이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실제보다 비용을 좀 부풀려서 청구하는 식으로 임원 월급만 잔뜩 올린 그런 사례도 있었고요.
아, 그런 꼼수가 있었군요.
네. 또 감사원에서도 보험료 아낀 돈이 이게 고스란히 회사 이익으로 돌아가는 문제 이런 것도 지적을 했죠.
듣고 보니까 문제가 진짜 심각한데요.
그럼 이게 정말 준공영제라고 부를 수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 이영수 연구위원도 노선권을 공공이 못 가져왔으니까 사실상 그냥 민영제의 변형일 뿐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다면서요.
네, 그런 비판이 분명히 있죠.
아, 물론 뭐 경기도 공공버스처럼 노선 입찰 방식으로 운영권을 주는 좀 다른 방식도 있긴 하군요.
네, 맞습니다. 노선 입찰형도 준공영제의 한 형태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아예 완전한 공영제로 가는 곳들도 생겨나고 있어요. 신안군이나 정선군, 제주, 그리고 자료에 나온 세종시, 화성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한 열세 곳 정도가 지자체나 공기업이 직접 운영하는 공영제를 택했습니다.
아, 화성 사례가 전 되게 인상 깊었어요. 화성형 그린 뉴딜인가? 그거랑 연계해서 공용버스를 도입하고 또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무상교통까지 확대했다고요. 시민들 만족도도 높고 그 비용 대비 편익, 비씨라고 하죠. 그게 삼 점 이나 나왔다는 게 저는 좀 놀랍더라고요.
그렇죠. 보통 비씨가 일만 넘어도 경제성이 있다고 보는데 삼 점 이면 이건 뭐 웬만한 다른 공공 인프라 사업보다 훨씬 경제성이 높다는 뜻이거든요.
아, 그런 의미군요.
네. 그러니까 공영제가 무조건 돈만 많이 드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좋은 사례죠. 세종시도 참 흥미로운데요. 아예 세종도시교통공사라는 공기업을 만들어서 버스 운영부터 시작해서 그 운전기사 양성하는 교통사관학교까지 직접 다 하고 있어요.
와, 자체 인력까지.
네. 심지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시내버스 요금을 전면 무료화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이건 정말 파격적이라고 할 수 있죠.
와, 버스 요금 무료화라니. 아니, 근데 재정적으로 괜찮을까요? 그게 좀 걱정이 되는데요.
물론 뭐 초기 투자 비용이나 운영비 부담은 당연히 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민간 회사에 계속 지원금 주는 것보다 오히려 부담이 덜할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세금이 어떤 민간 기업 주머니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시민 편의 증진이나 노동자 처우 개선으로 직접 이어진다는 점이에요. 공공성이 강화되는 거죠.
그렇군요. 확실히 공영제의 장점이 뚜렷해 보이네요. 근데 반대로 울산처럼 여전히 민영제를 유지하는 곳은 상황이 많이 다른가 봐요. 자료 보니까 만족도는 전국에서 거의 꼴찌 수준인데 올해 지원금만 천사백칠십억 원이 넘는다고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울산은 어찌 보면 재정지원 민영제의 문제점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일 수 있어요. 그렇게 막대한 세금이 지원되는데도 서비스 개선은 굉장히 더디고 심지어 감사원 감사에서는 이 돈이 제대로 쓰이고 있는지조차 확인하기 어려운 그런 부실한 정산 관리가 지적됐죠.
허...
아까 말씀드린 그 노선의 사유화 문제하고 또 불투명한 보조금 집행 문제가 이렇게 맞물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시민사회에서는 투명성 강화하고 시스템 개혁해야 한다는 요구가 클 수밖에 없고요.
듣고 보니 정말 좀 답답한 상황이네요. 근데 요즘 보면 전국적으로 뭐 K패스니 더 경기패스, 기후동행카드 이런 식으로 교통비 지원 정책은 계속 늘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근본적인 운영 시스템 개편에 대한 논의는 좀 어떻게 되고 있나요? 경기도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공공관리제로 다 바꾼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런 교통비 부담 완화 정책과 함께 운영 시스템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경기도의 공공관리제 전환 계획도 바로 그 일환이고요. 이제는 단순히 뭐 공영제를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요. 이영수 연구위원 지적처럼 어떤 형태의 공영제가 우리 현실에 맞을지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설계하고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는 거죠.
네네.
지금의 법, 그러니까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이 너무 민간 사업자 이익 보호에 치우쳐 있다는 비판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노선권을 공공이 확보하는 등 공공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 덕분에 정말 매일 타는 버스 뒤에 숨겨져 있는 이런 복잡한 시스템들을 한눈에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민간에 맡기고 그냥 지원만 해주는 방식, 또 약간 어설픈 준공영제, 그리고 세종이나 화성처럼 아예 지자체가 직접 운영하는 공영제까지. 각각 장단점, 뭐 빛과 그림자가 참 뚜렷하네요. 특히 그 울산의 사례는 좀 충격적이기도 했고요.
결국 핵심은 이 버스가 시민의 발로서 얼마나 편리하고 또 안전하게 그리고 공공의 이익에 맞게 운영될 수 있느냐 하는 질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지자체의 어떤 재정 문제, 또 민간 기업의 이윤, 그리고 시민의 이동권 보장, 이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는다는 게 이게 참 어려운 과제죠.
그러게요. 정말 쉽지 않은 문제네요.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지적하는 그 노선의 사유화 문제. 이걸 근본적으로 풀고 단순한 돈 지원을 넘어서 정말 우리 모두를 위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만들려면 우리 사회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